네, 반갑습니다. 오늘 프리미엄 종목 진단은 호텔신라 종목 진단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호텔신라의 사업 영역을 살펴보면 호텔 사업부에 서울과 제주도에 신라호텔 있고요. 그 다음에 면세유통 사업부에 면세점 사업이죠. 시내 면세점과 공항 면세점 사업 진행 중이고, 그 다음에 생활레저 사업부에 아시아 최대 피트니스 클럽이죠. 반트 포함해서 삼성 레포츠 클럽이라든지 여러가지 피트니스 사업 구축하고 있는 그러한 기업입니다. 최근 주가의 추이를 한번 살펴보면 작년에 서울 시내 면세점 사업권이 화제였죠. 그 전쟁에서 승리하면서 주가가 한번 고점으로 치달았다가 메르스 여파로 인해서, 메르스 여파 때문에 작년에 관광 쪽 산업이 크게 악화되는 모습이었는데 역시나 호텔신라 마찬가지로 그 여파 이기지 못하고 주가 크게 하락하는 모습 보여줬고요. 그다음에 최근에 바닥에서 쭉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이다가 2분기 실적 발표와 함께 다시 한번 하락세를 맞이하는 그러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2분기 실적 이야기를 하지 않을 수가 없죠. 2분기 실적 발표가 됐는데 연결 기준 매출액이 작년에 비해 13% 오히려 증가하는 모습을 보였어요. 매출액은 9,541억 원으로 크게 문제가 없었는데 문제는 영업이익이죠. 영업이익이 전년 대비 약 36.4% 정도가 하락하면서 당초 전망치보다 크게 부진한 실적 발표가 나왔어요. 부진한 원인으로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 가장 큰 문제는 주력 사업이었던 면세점 사업이 부진하면서 2분기 실적이 당초 전망치보다 좋지 않게 나타나는 그러한 모습이었어요. 면세점 사업 같은 경우 시내 면세점 경우는 경쟁 심화가 가장 큰 원인이었죠. 다른 사업자들이 너도나도 뛰어들면서 판촉비라든지 수수료라든지 마케팅 비용이라든지 여러가지 판관비 부담이 증대되면서 손익이 악화되는 그러한 구조를 가져왔고요. 그다음에 공항점도 창의공항점 같은 경우에는 영업 적자가 지속되면서, 그다음에 인천공항점 같은 경우에도 영업 면적이 축소되면서 마찬가지로 외형 축소 및 수익성 둔화가 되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다행스러운 부분은 호텔 레저 부분에서 흑자 전환을 기록하면서 다행스러운 모습을 보여줬지만 주력 사업이었던 면세점 부진은 이겨낼 수가 없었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네요. 종합하자면 견고한 매출에 비해서 매출액은 견고했으나 아쉬운 영업이익 때문에 주가가 약세를 보일 수밖에 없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으로 중요한 거는 하반기 때 어떻게 주가가 흘러가고 사업이 흘러갈 것인가에 대한 거겠죠. 하반기에는 밝은 전망도 있고 어두운 전망도 있는데 어두운 전망을 한번 먼저 살펴볼게요. 여기 명과 암에서 어두운 부분, 가장 큰 건 역시 사업자 증가에 따른 치열한 경쟁력이죠. 치열한 경쟁.
당연히 경쟁자가 늘어나면 마케팅 비용에 대한 부담이 증가가 될 것이고, 특히 올해 연말에 서울의 시내 면세점이 4곳이 추가 설치가 되면서 경쟁력이 점점 점점 심화되면서 수익성 둔화가 불가피하다는 거죠. 밝은 부분도 있습니다. 물론 밝은 부분도 있습니다. 가장 큰 건 메르스 영향의 기저효과를 기대할 수 있다는 거. 이 기저효과라는 게 뭐냐면 작년 메르스 때문에 너무나 어려운 실적을 겪었기 때문에 그에 비해서 올해 3분기, 4분기 실적은 큰 상승 효과를 보일 것이다. 이게 메르스 기저효과예요. 이러한 기대감도 있고, 그 다음에 지금 성수기죠. 성수기에 국내외에서 여행 수요가 많이 발생하면서 당연히 여행객이 많아지면 면세점 이용객도 증가하겠죠. 그러한 기대감. 그 다음에 롯데면세점, 라이벌 업체죠. 롯데면세점 월드타워점이 폐점하면서 그에 따른 MS, 마켓쉐어라고 하는데 MS 확보 여건이 조성되는, 그러니까 쉽게 표현하자면 점유율을 높일 수 있는 유리한 위치에 올라가 있다는 거죠. 그다음에 아까 문제가 됐었던 2분기에 크게 문제가 됐었던 창의공항이라든지 인천공항의 매출이 적자폭을 점점 줄여나가고 있다는 거죠. 매출이 증가하면서 적자폭을 점점 줄여나가서 3분기, 4분기에는 실적을 기대할 수 있게 하고요. 그다음에 또 앞에서 언급드렸듯이 호텔과 레저 부분 같은 경우에는 서울, 제주 호텔이라든지 신라스테이 전반적인 호조로 인해서, 그다음에 엔화 강세로 인한 일본인 관광객들의 꾸준한 유입 등으로 인해서 여러 가지 전망이 밝다고 보여지고 있고요. 이러한 밝은 부분과 그다음에 앞에서 말씀드렸던 어두운 부분이 다 있는데, 이것도 종합하자면 상반기에는 면세점 사업이 부진하면서 전체적으로 부진한 모습을 보였지만 하반기에는 이 실적을 개선될 만한 모멘텀이 충분하다. 물론 이 경쟁 사업자의 증가에 따른 치열한 경쟁이 불가피하긴 하지만 그 호텔 신라라는 위치가 현재 약간 그 뒤늦게 뛰어든 경쟁 사업자들에 비해서 견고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이 점유율 구도가 안정화되는 시점에 하반기가 지나고 나면 본격적인 바닥에서 주가는 상승 국면으로 진입할 수 있는 모멘텀이 충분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네요. 자, 현재 주가의 위치는 6만원 근처인데 제가 보기에는 바닥으로 판단이 됩니다. 여기에서 현재 가격에서 충분히 매수를 할 만한 충분한 매력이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단 단기적인 접근보다는 중장기적 관점으로 접근을 해야 돼요. 내일 당장 일주일 뒤에 당장 오를 만한 모멘텀은 아직은 부족하지만 하반기 실적 발표를 전후로 해서 충분히 오를 만한 모멘텀은 충분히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뭐 보유자 같은 경우에는 단가가 뭐 6, 7만 원대의 높은 단가라면 뭐 현재 위치에서 6만 원 이하의 가격에서는 추가 매수로 단가를 낮출 수 있는 기회로 활용할 수도 있어 보이고요. 그다음에 6만원 이하의 가격 혹은 6만원 근처의 가격은 충분한 메리트가 있는 매수 가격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뭐 중기적 관점으로 목표가는 약 7만원에서 7만 5천원 정도, 그 정도의 목표가를 가지고 중기적 이상의 관점으로 접근해 볼 만한 위치다 라고 종합할 수 있겠습니다. 자, 제가 진행한 종목 진단은 여기까지고, 앞으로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거나 그다음에 궁금한 종목이 있으시거나 이러한 분들은 저희 카페 스탁시티로 오셔가지고 글 남겨주시면 언제든지 종목 상담 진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진행하고 저는 다음에 다른 종목으로 다시 한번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